자, 열아홉 살인데요. 군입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군대를 갔다가, 아, 군대를 갔다가 가야 하나요? 아니면 소방관이 돼서 군대를 갈 수 있나요?
음, 이거는 뭐 요즘은 일찍 들어오는 후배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이것, 이거 또 이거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근속이 있거든요.
음,
근속. 그러니까 소방사에서 임용이 돼서 이제 교로 이제 근속을 하게 되는데 사 년에 이제 근속을 하게 돼요.
음. 그러니까 근속승진이죠.
근데 근속 승진을 하게 되는데 뭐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죠.
음.
먼저 군대 임용이 돼서 군대를 가시게 되면 근속 연수로 인정이 돼요.
음. 우와.
네, 네, 네,
그러면은 군대 이 년이잖아요. 예를 들어서. 그럼 이 년만 더 소방관 생활하면은 그냥 교우 사는 거야?
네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정보들을 알고 있는 몇몇 후배들은 이제 빨리 준비를 해서 그렇게 다녀오는 후배들도 있죠.
그럼 오히려 그게 더 낫지 않나요? 음. 음.
네.
어, 괜찮네.
네.
어.
그래서 뭐 제일 좋은 건 공무원은 딴 거 없어요. 누가 먼저 빨리 들어오냐가 장땡입니다, 여러분. 빨리 그냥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셔서.
아. 혹시 그 장땡이라는 표현은 지금 안 돼요. 라이브이기 때문에. 예, 지금 소방관에 대해서 지금 나라, 나라밥 먹는 사람이 장땡이 뭐야?
네. 네.
어? 창엽아. 어? 삼팔 광땡. 삼팔 광땡. 어? 장땡보다 높은 삼팔 광땡. 자, 그래서. 어?